오늘 해볼 것은 계이름 쳐보기입니다. 참고로 오늘 강의 진짜 깁니다. 최대한 질리지 않게 강의를 해볼 테니 일단 물부터 가져오시죠. 마시면서 합시다. 계이름으로 들어가기 전에 드디어 해야 될 이론이 나왔습니다. 튜닝을 할 때마다 의문을 가진 그것. 대체 튜닝할 때 나오는 저 알파벳은 뭐냐? 그 진심입니다. 자, 집중합시다. 우리 모두 한 번에 듣고 이해해보기 도전해봅시다. 1번 튜너에서 나오는 알파벳은 도레미파솔라시도 계이름을 영어로 한 거다. 이것까지는 인정. 2번 이제부터 그 계이름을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이쪽을 보세요. 도레미파솔라시도 C, D, E, F, G, A, B, C. 그림처럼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영어로 적은 겁니다. 자, 보면 튜닝을 할 때 6번 줄 알파벳은 분명히 E였단 말이죠. 그럼 저 표대로라면 6번 줄의 E는 미죠. 네, 이런 느낌입니다. 그냥 다 외우세요. 이건 정말 외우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도레미송으로 계이름에 대해 알게 된 것처럼 그냥 무지성으로 보면서 달달 외워야 됩니다. 이래서 이론이 노잼이야. 생각해보니까 이론이 하나가 더 있네요. 아, 이론 왜 이렇게 많냐. 그래도 알아야 되는 이론이니까 어디 뭐 커피라도 드시면서 예능 보듯이 가볍게 시청해주세요. 자, 기타 지판이 1프렛, 2프렛 이렇게 있죠. 여기서 한 프렛마다 반음씩 올라갑니다. 예를 들어 지금 이게 도인데 도에서 1프렛 이동하면 도 샵이 되는 거죠. 여기서 끝나면 참 좋은데 샵과 프렛이 없는 계이름이 존재합니다. 시에서 도로 넘어갈 때랑 미에서 파로 넘어갈 때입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서 피아노 건반 사진을 가져왔습니다. 여기서 검은 건반이 프렛이나 샵이란 말이지. 근데 보면 모든 흰 건반 사이사이에 검은 건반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여기 봐봐. 진짜 없죠? 저게 무슨 뜻이냐면 시에서 반음을 올리면 시 샵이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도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도에서 반음을 내려도 도 프렛이 아니라 시가 되는 거죠. 자, 집중! 오케이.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 조금 중구난방이었는데 알파벳 계이름에 대해서 배운 게 1번, 한 프렛을 이동하면 반음씩 올라간다는 게 2번, 시와 도, 미와 파 사이에는 반음이 없다는 게 3번. 하여튼 이 3번이 문제네요. 이제 계이름으로 들어가 봅시다. 이제 원리는 대강 알았으니 그냥 뭐 몇 번 줄 몇 프렛 어디 잡아야 되는지 편하게 해봅시다. 아까 그 원리가 이해가 안 된다면 그냥 다 외우셔도 됩니다. 우리는 기타 프로가 될 게 아니니까요. 도는 3프렛 5번 줄, 레는 4번 줄 개방현, 미는 4번 줄 2프렛, 파는 4번 줄 3프렛, 솔은 3번 줄 개방현, 라는 3번 줄 2프렛, 시는 2번 줄 개방현, 도는 2번 줄 1프렛. 끝! 이 화면을 띄워놓고 계이름을 제가 연주해 보겠습니다.
자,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. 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저렇게 운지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일일이 설명을 드리고 싶었으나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스킵했습니다. 그래도 설명을 드리면 지금 저희가 배운 세 가지 내용이라면 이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이해가 안 되고 어렵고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마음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다 들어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남은 시간은 77일입니다.